자, 십일 번 보자. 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세로 길이는 주어졌으니까 가로 길이만 구하면 되겠지. 가로의 길이를 뭐라 할까? 편의상 뭐 x라 할까? 비씨의 길이를 x라 해보자. 그러면 삼각형, 삼각형 비씨디는 이 자체로 직각 삼각형 피타 정리를 만족하겠네, 그지? 그럼 피타 정리 활용해서 x를 구해보자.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십오는 얘는 사십이가 되겠네. 넘겨주면 x제곱은 얘는 얼마지 이거? 이십, 이십칠이 되네, 그지? 그래서 x값은 x는 얘는 삼 루트 삼이라는 거. 아, 삼 루트 삼인데 칠이 왜 나와? 삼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지? 이렇게. 그럼 가로 구했으니까 저 넓이를 구할 수 있네. 직사각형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가로, <clears throat> 가로가 얘고 높이가 루트 십오니까 삼 곱하기 루트 사십오가 될 것이고, 사십오에서 구가 밖으로 나오니까 음, 구 루트 오가 되겠지? 구 루트 오가 된다. 단위가 센치네. 구 루트 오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지.